안녕하십니까. 예, 에듀윌에서 공동주택 관리 실무 과목 담당하고 있는 김성환입니다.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실무 여러분들 그 관리사무소장님, 이렇게 이제 뭐 하시는데, 이제 서울시 등 지자체에서 뭐 잘 아실 거예요. 실태조사, 그렇죠. 감사라고 하는 그 감사 조사관으로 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뭐 서울의 중구를 비롯해서 은평구, 도봉구, 뭐 또 강북, 뭐 여러 가지 여러 이제 우리 구청을 이렇게 쭉 감사를 해보면서 이제 느낀 점이 있는데요. 소장님 열심히 하시는데 이 사업자 선정이나 이 장선 충당금 이러한 부분들 이제 사용하심에 있어서 약간 이제 법률적인 측면 또 사업자 선정 지침의 어떤 지침의 사항들을 이렇게 숙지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을 발견을 하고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<laughs> 저도 이렇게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여러분들 시간이 좀 허락하신다면 우리 이제 사업자 선정하는 문제, 뭐 여기에는 뭐 우리가 이제 적격심사제라든지 또 뭐 수의계약한다 그러면 뭐 잘했는지 못했는지 또 평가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? 이러한 부분들 세부적인 내용들에서 실제 소장님들이 어떠한 부분들을 또 실수하고 계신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여러분들 그 부분을 좀 미리 좀 들여다 보시면 여러 가지 실수도 줄일 수 있고 또 법적인 절차에 맞추어서 사업자를 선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충분히 뭐 여러분들 원하는 부분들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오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부분을 좀 습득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요 밑에 이렇게 자막이 나가죠. 요 시간에 오셔서 부담 없이 들으시면 됩니다. 제가 여러분들 충분히 소화될 수 있도록 실제 감사했던 결과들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에듀윌.